네, 안녕하세요. 한스수학입니다. 네, 일전에 이미 풀었던 원방 내용인데 우연히 가르치다가 제 영상을 보는데 풀이가 너무 답답해서 새로운 풀이를 하나 더 보여드리고자 11번 문제를 다시 돌아왔습니다. 교과서 151쪽의 원의 방정식, 예, 거기에 중단원 문제인데요. 11번입니다. 자, 점 4,3에서 원의 그은 두 접선 중에서 기울기가 양수인 접선의 기울기를 p분의 q라고 할 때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라는 문제인데요. 자, 이 도형을 대충 그려보면은 x축이 있고 y축이 있을 것입니다. 그때 이 원방이 다음과 같이 이렇게 그려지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고, 요 녀석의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다? 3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. 요 녀석이 3의 제곱이니까요. 근데 4,3이라고 하는 점은 어디쯤에 있냐? 바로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 여기가 4라고 하고 여기가 3이라고 할 때 요 점을 말하는 거죠. 얘가 4,3인데 여기서 그은 두 접선이 어떻게 그려지느냐? 뭐 하나는 이제 뭐 그림을 그려보면 알다시피 y는 얼마? 3 하나 나오겠고, 또 다른 하나는 뭐 요렇게 나오겠죠. 맞죠? 중요한 거는 요 보라도리들을 우리는 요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있냐? 원점을 지나는 만약에 직선이라고 한다면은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하나 있다고 합시다. 그 녀석은 이제 어떻게 말을 하느냐? 요 녀석은 y는 mx 요렇게 말을 하면 되겠죠. 그런데 그 이제 지나고 나서 이제 원방 배울 때는 배우지 않았지만 이제 평행이동을 배우고 나서 이것을 보면은 훨씬 더 이해하기 쉬운 게, 요 녀석이 지금 요 4,3이라는 요 점으로 평행이동을 한다면은 요 x 대신에 x-4를 집어넣을 것이고 y 대신에 y-3을 집어넣을 것입니다. 그러면은 요 녀석의 방정식은 y는 mx, 전개할게요. mx 마이너스 4m 플러스 3 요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, 요 녀석은 다시 말해서 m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4m 플러스 3 이꼬르 0 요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요렇게 지금 이 직선이 요런 꼴이 된다라는 것을 말을 할 수가 있는데, 그 녀석이 몇 콤마 몇과 바로 원점인 0,0과 가지는 거리가 바로 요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라는 거. 응? 거리가 반지름과 같잖아요. 그래서 이 거리를 d라고 하면은 0,0과의 거리 d를 구하면은, 자, 직선과 한 점 거리 구하는 공식 어떻게 되는지 기억나죠? 자, 분의 얼마 분의 루트 m제곱 플러스 1분의 0 곱하기 m 0이고 마이너스 1 곱하기 0 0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4m 플러스 3 절대값 씌우고 요 녀석이 반지름과 같으니까 얘가 얼마다? 3이다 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양변에 루트 m제곱 플러스 1을 곱하면은 요 녀석은 다시 말해서 자, 요거 4m 마이너스 3 요렇게 적어도 되죠. 그냥 그대로 적어도 됩니다. 는 3 루트 m제곱 플러스 1 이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. 이해됩니까? 자, 그러면 썼던 것들 좀 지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쪽에 얘들을 지우고 갈게요. 자, 지우면은 자, 우리가 지금 여기서 지금 m이라고 하는 녀석이 어떤 녀석이냐면은 요 녀석이 지금 y는 mx-4 플러스 3, 즉 요 m이 바로 기울기입니다. 기울기. 요 접선의 기울기. 그러니까 요 녀석을 풀면은 이제 m 값이 두 개가 나올 건데, 자, 풀어보도록 할게요. 양변에 제곱을 하면 요 녀석은 16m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4m 플러스 9 이꼬르 9m 제곱 플러스 9가 되고요. 왼쪽으로 이항하면은 7m 제곱 마이너스 24m 이꼬르 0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녀석은 7m으로 묶으면은 m 마이너스 7분의 24 요렇게 되고요. 요 녀석을 만족하는 m의 값은 0 또는 얼마다? 7분의 24입니다. 그래서 지금 기울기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하나는 0은 요 녀석을 말한 거고 m에다 0 집어넣으면은 y는 3 되죠. 그래서 요 방정식이 y는 3이 되는 거고 7분의 24를 집어넣은 게 요렇게 올라가는 요 기울기가 양수인 녀석의 접선의 기울기를 말하는 겁니다. 그래서 정답은 7분의 24. 그래서 7 더하기 24 해서 요 녀석은 31이다 라고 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 네, 이렇게 쉽게 풀이할 수 있는 건데 왜 그렇게 어렵게 갔는지 저도 후회가 되네요. 하여튼 이렇게 풀 수도 있다라는 사실도 알아두시길 바랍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